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현대 ST1 발표에서 안팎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ST1은 전기차 전용 모델이고요. ST는 서비스 타입을 의미를 합니다. 따라서 ST1 이후에 추가적으로 다른 모델이 나올 가능성도 있죠. 확실히 나중에 나온 모델이라 그런지 봉고나 포터 EV보다는 주행 가능 거리가 더 길고요. 일단 배터리 자체에도 더 많이 탑재가 됐죠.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전기 상용차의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이 ST1의 활용도가 꽤 높아 보입니다. 특히 ST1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예를 들어 포터나 봉고는 캠핑카로 이용을 하려면 할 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는데, 이 ST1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한결 자유롭죠. 이번 발표에서 이런 캠핑카뿐만 아니라 펫 샵 여러 가지 또는 경찰차까지 전시를 해놨는데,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모빌리티 플랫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동식 LP 차인데, 그래서 여기 이렇게 턴테이블도 갖다 놨죠. 이번에 카고와 냉동이 두 대가 전시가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냉동 드라이버를 위한 앱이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없던, 그러니까 이게 최신 모델인 만큼 이런 소프트웨어적으로 한결 좋아졌어요. ST1은 최대한 적재 공간을 늘리기 위해서 굉장히 반듯반듯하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 뒤쪽에서 보시면, 그러니까 이 차가 특이한 게 앞은 약간 좀 라운드 타입이 많이 들어갔는데 뒤는 완전히 반듯반듯해요. 그래서 이렇게 적재 공간을 최대한 늘릴 수가 있다 보니까 이 뒤쪽의 디자인이 굉장히 좀 직각이 됐어요. 그리고 이런 차의 바닥의 높이가 더 중요한데, 그러니까 바닥을 최대한 낮춘 컨셉이고요. 지금 이 차는 냉동차군요. 이 ST1이 기존 플랫폼을 개량을 하고 외모도 스타리아 비슷하게 닮았잖아요. 그래서 실내 디자인도 스타리아와 닮은 부분이 꽤 많습니다. 1년만 보면은 스타리아의 한 80% 정도는 이 실내 디자인이 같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돌출형 모니터와 에어컨이 그렇고요. 도어 트림부터 이 필러로 쭉 이어지는 이런 부분까지 스타리아와 많이 비슷합니다. 근데 이 차가 상용차 또는 포터나 봉고를 대체하는 개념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실내가 또 굉장히 화려하죠. 물론 현대의 공식적인 입장에서는 포터나 봉고와는 또 별도의 라인업이라고 합니다. 모니터는 10.25인치고요. 이런 색깔이나 이 안에 이 아이콘들 그림 있잖아요, 디자인. 이거는 또 현대에서는 처음 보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서비스 타입 1이라고 첫 번째 차기 때문에 이것도 새롭게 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기존에 현대 또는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에서는 못 보던 그런 그래픽이죠. 예를 들어서 EV 설정 같은 데 보면은 이런 메뉴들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기존의 전기차들과 동일한데 그래픽이 좀 다른 거죠. 근데 운전석과 이 모니터의 거리가 약간 좀 먼 느낌은 있어요. 대략 예상을 하시겠지만 승용차와 비슷한 수준의 편의 장비가 적용이 됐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당연히 최신 모델이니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아마 무선으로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빌트인 캠도 있고, 사실 이런 차에 빌트인 캠 같은 거 있으면은 여러 가지로 쓸모가 많은데, 이런 거 보면은 확실히 최신차가 좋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 차량으로 들어가면은 이것도 뭐 기존 승용차들과 동일하고요. 심지어는 360도 기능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니터가 조금 작아서 그렇지 이런 그 기능성 같은 경우에는 상위 모델과 동일하죠. 그리고 이렇게 차 한 바퀴 돌려서, 사실 뭐 이거는 기존에 다 있는 건데 이게 승용차보다는 오히려 이런 차에 진짜 더 가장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장비는 가장 좋은 수준이죠. 모니터와 하나로 된 것 같은 공조장치는 이건 스타리아와 거의 비슷하고요. 다만 이 아래쪽에 요 버튼 배열이 좀 다릅니다. 이 차도 통풍이 적용이 되는데 운전석만 돼 있군요. 그 아래쪽의 디자인도 스타리아와 동일하고요. 그러니까 이 차는 버튼 타입을 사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런 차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옆으로 지나갈 수 있게 walk-through가 되느냐, 이것도 좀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인데, 이 차는 이쪽 통로로 충분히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폭이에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도 추가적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과 USB 단자가 있고요. 그러니까 USB 단자가 약간 좀 밑에 있죠. 참고로 USB는 요 대시보드 가장 상단 여기에도 하나 있고요. 센터 콘솔 박스는 차의 성격에 맞게 굉장히 넉넉합니다. 심지어는 그러니까 여기에 적용된 이 플라스틱도 상용차인 걸 생각을 하면은 괜찮은 편이에요. 이게 뭐 승용차만큼 좋은 건 아닌데 이게 상용차로서는 꽤 좋은 수준이고, 여기에 컵홀더 두 개가 있고, 그리고 EV 밑에 쪽에도 이게 보기보다 공간이 꽤 깊습니다. 그리고 현대 전기차의 장점과도 같은 실내 V2L은 이 뒤쪽에 있고요. 이 차는 이제 카고 버전인데, 그러니까 시트 뒤에 그 공간은 이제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 팔걸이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 단계를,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큰 트럭들 보면은 오버헤드 콘솔에 수납 공간이 있잖아요, 추가로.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그물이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좀 레일을 연상시키는 그런 공간이고, 그리고 오버헤드 콘솔에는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를 열 수가 있는 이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ST1의 경우에는 운전자가 차를 타면은 자동으로 시동이 걸리는 그런 시스템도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택배기사가 굉장히 자주 왔다 갔다 하잖아요. 차에 타고 안 타고. 그러니까 그거 동작을 최소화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죠. 스타리아처럼 계기판도 돌출형이고요. 근데 스타리아랑 계기판 디자인이 조금 다르긴 하네요. 어쨌든 요 가운데서 표시되는 정보라든가 양쪽의 그래픽은 기존의 차들과 대략 비슷해요. 근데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살짝 바뀌긴 하는데 딱 에코랑 노멀 두 가지만 있군요. 이쪽의 구조도 스타리아랑 거의 비슷하고요. 다만 1열 유리가 좀 많이 남습니다. 이만큼 남아요. 참고로 계기판 왼쪽에 이렇게 컵홀더가 하나 추가로 더 있네요. 스티어링 칼럼 왼쪽에는 top lamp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건 아마 버전마다 다르겠죠. 그리고 운전대 열선 2단계가 있습니다. 상용차라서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그러니까 이쪽 유리도 상하행 원터치네요. 보통 이런 차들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이 차도 수납 공간을 도어 트림에만 여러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 상단에는 좀 얕은, 그리고 중간에도 있고요.
심지어 여기에도 꽤 깊은 그 아래쪽에 도어 포켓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아무래도 이런 상용차는 남성 운전자의 비율이 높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시트의 크기를 좀 넉넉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성인 남자가 앉아도 좌우의 폭이라든가 좌판 길이가 충분합니다. 특히 좌판 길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기준으로 보면은 좀 딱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시트 쿠션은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약간 좀 푹신한. 그리고 이 차의 성격 대비해서는 또 시트 가죽도 괜찮은 편이고요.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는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오버헤드 콘솔에 버튼으로 열 수도 있고요. 이렇게 도어 손잡이를 잡아당기면은, 그러니까 카니발과 좀 비슷하죠. 이렇게 원터치로 열 수가 있습니다. ST1의 경우에는 이 뒤에 트렁크 있잖아요. 이거 여는 거를 굉장히 간단하게 했네요. 그러니까 기존 같은 경우에는 동작이 여러 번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 차는 그냥 이렇게 한 번만 딱 당기면은 열리고, 이렇게 닫으면은 그냥 바로 락킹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주로 쓰던 그 탑차들에 비하면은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하죠. 참고로 이 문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90도로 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 핀을 제거를 하면은, 그러니까 이런 핀 같은 게 이게 쇠로 돼 있긴 한데 뭔가 그 작동이 깔끔하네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뒤로 밀면은, 그러니까 이게 열어서 움직이면 안 되니까 작업 중에 이렇게 딱 자석이 있습니다. 그냥 딱 붙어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이 ST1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의 그런 편의성을 좀 최대한 고려를 해서 개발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현대 전기차 중에서 충전구가 앞쪽에 있으면은 앞에 트렁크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ST1은 있네요. 심지어 앞에 있는 이 트렁크 용량도 꽤 쏠쏠해 보이는데요.